할 때, 곱하기도 분배할 때 전제 조건이 있어.
네.
수렴할 때라고.
수렴할.
그쵸.
그리고 역시 이것도 뭐야? 수렴하고 있지.
수렴하겠죠.
그리고 얘도 수렴한다 그랬지.
그쵸?
근데 BN도 수렴할 거 아니야.
네.
그럼 얘도 수렴해야지. 만약에 천천히 다시 하자. BN 수렴하지?
그쵸?
그럼 이 BN도 수렴하겠지?
네.
그쵸?
근데 이것도 15에 수렴하겠지?
네.
그쵸?
그럼 얘도 수렴해야지. 얘가 수렴하지 않고 발산하면 이게 15로 수렴할 수가 있을까?
그렇죠. 다 수렴이죠.
안 되죠.
그럼 이건 건.
그러니까 다 수렴한다는 전제 조건이 있기 때문에 AN, BN이 수렴한다는 전제 조건이 있기 때문에 얘는 뭘 할 수가 있다? 시그마를 분배해서 쓸 수가 있다는 뜻이야. 상수 앞으로 튀어나가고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다는 거라고. 전제 조건이 그거야. 근데 니들은 그런 생각 없이 그냥 막 풀라 그랬잖아.
그렇죠.
그리고 풀 수 있을 것 같다고 한 거지.
아니.
뭘 또 아니야, 아니, 개새끼야.
수렴.
이게 가능하다고. 수렴하기 때문에. 알았어?
예.
근데 뭐래? 아, 이게 뭘로 간대? 마이너스 3으로 간대?
마이너스 3,
그럼 이게 마이너스 3으로 간다는 얘기잖아? 그럼 결국 뭘로 가? 플러스 6으로 가겠네?
6,
그럼 얘 뭘로 가야 돼?
3.
예?
9.
9로 가야 되고, 요거는 뭘로 가야 돼?
9.
3.
3.
아이씨, 대화가 안 돼.
아, 여기 3이구나. 3이구나.
응?
3.
그래서 답이 뭐다?
3.
3이다. 이렇게 풀면 되는 거지.
굳이 치환할 필요가 없네요, 이거는.
니들도 사실 이렇게 풀라고 그러겠지. 굳이 이거 치환할 필요 없어.
네, 넣었어요.
시원하게.